이오의일상 정원친구 이오입니다. 오늘은 성탄 아침이고 오래간만에 마을에 닭이랑 우리 마돈나랑 염소랑 소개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이번 주가 우리가 밥 주는 날이었거든요. 한번 닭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몇 마리 남아있지? 닭?
여섯 마리인가?
여섯 마리?
쟤 또 미풍이한테 간다. 댕댕이.
자, 먼저 알을 낳는지 난지 우와 이거 뭐야?
뽀뽀야, 알을 몇 개나 하니? 오! 어제 우리가 알을 안 들고 갔거든.
아, 진짜 안 들어갔구나. 와. 그 다음에 밥 줘야지. 고마워. 잘 먹을게.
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마리밖에 없어.
음, 여섯 마리. 요번에 많이 죽었어요. 밥 줘야 되지 않나?
응, 아빠가 줘.
다 어딨지? 저쪽에?
물은 있네.
물은 있어? 밥. 밥 내가 떠갈게.
와, 배추가 얼었는데 이거 먹나?
배추? 어, 아니 그래도 먹어. 잠깐만. 밥통 어디 갔지?
저기.
아 여기 있다. 자, 밥 먹자. 이리 와. 요번에 닭이 총 몇 마리 죽었지? 다섯 마리인가? 이거 다 마을에서 부화한 거예요, 부화. 마을에 부화해서 아기들이, 어?
풍선란.
아이들이 부화해서, 아, 우리가 부화했지. 잘 먹을게. 잘 먹을게. 고마워.
댕댕이 찾아야 댕댕아!
자, 그 다음에, 댕댕이 어디 갔지? 댕댕아!
댕댕이 미풍이한테 갔어.
아, 저기 있다.
댕댕이 일로 와. 간식!
마을 센터도 완성해서
댕댕이 까까, 까까, 까까.
내년에는 코로나만 끝나면 재밌게 놀 게 많을 텐데 아직 그렇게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. 지금은 마돈나 우리 흑염소 만나러 가겠습니다. 어? 어 나와 있어? 식구들?
아, 사장님 언니랑.
어, 두 분만 계시구나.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도 못하고 식구들끼리만 모여야 돼가지고 이러고 있어요. 자, 마돈나 안녕. 돈나 밥 줘야지. 돈나 뭐 먹어?
좋나?
야, 이거 아빠. 어, 돈나야.
이걸 보여드려야지.
뭐, 뭐, 뭐.
이 마시멜로.
아, 자우리 마시멜론. <laughs> 이걸 지금 여기서, 여기서 좀씩 빼서 갖다 주고 있어요.
저 안에서부터 조금씩 빠지면 빠지는데 안 빠져. 아, 조금씩 욕심 부리지 말고 저쪽 구석부터 조금씩.
빠지는.
자, 나야 뭐 먹어? 네, 잡고 있어봐. 사람들이 염소를 만지는 거를 되게 무서워하는데 처음에 우리도 무서웠잖아.
응. 우리 염손 착해요.
우리 염소 착해요. 착해요.
싫대.
싫대. 일로 와, 들어와. 먹자.
아빠 여기 놓여진 게 다 건초인데?
어디야? 어, 건천데.
아니 여기 아빠 저기.
어디? 아, 근데 또 주는 걸 먹어. 돈나 우리 살쪄가지고.
쟤 지금 댕댕이 때문에 안 먹어. <laughs> 아빠 물 줘야 되겠는데?
어, 물 줘야겠다. 떠와야겠네.
어, 쟤 얼어.
어, 금방 얼어. 집에 가서 떠와야겠다. 어쨌든 오늘은
어, 돈나 먹는다. 저거 가까이 가서 찍어.
어 먹는다. 아 가까이 가서.
댕댕아.
돈나 돈나야 너 오늘
아빠 왜 마돈나인지 설명해드려야지.
아 원래 마을 얘 얘를 왜 키우게 됐죠 우리가 맨 처음에
음, 처음에 이제 마을에 있는 잡초들을 없애자.
잡초들 잡초가 그렇게 해가지고 흑염소가 다 먹을 거라고 상상을 했는데 먹긴 먹는데 우리가 뜯어다 주는 게 더 많지. 결국은 사람들이 재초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새끼 낳아가지고 팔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한 마리만 키우고 있고 이름을 딱 지어주는 순간 우리 반려동물이 돼가지고 마을에 함께 커요 이렇게 우리랑 얘 우리가 오면 이 짧은 꼬리를 얼마나 잘 흔드는지 몰라요 아침에 우리 나오면 인사도 하고 그지 마돈나 아유 예뻐 물 들어가자 자 오늘은
아빠 물 떠야 돼. 왜 안 와? 건초만 먹어서.
마을의 닭이랑 염소랑 내일까지 저희 당번이라서 밥 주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우리 정원 친구들 성탄 아침인데 아 저도 또 있구나 센터에서 성탄 아침인데 아, 즐겁고 또 행복하고 아, 몸의 거리는 멀지만 마음의 거리는 더 가까이 지내는 그런 하루 보내보세요.
아, 거기 물 안 나올 아, 집에서 뜨게?
여러분들의 정원 친구 이오입니다. 자, 어, 가지고 있어.